네, 안녕하세요. 강산입니다. 아, 오늘 소개할 물건은 토지입니다. 여기는 전남 화순군 화순읍이에요. 화순읍에 보면은 화순 전, 전남대병원 암센터가 있어요. 그 앞쪽에 있는 사 차선에 접하고 있는 토지입니다. 현재 보고 있는 나무가 식재되어 있는 이 땅이고요. 면적은 천구백육십삼 제곱, 제법 넓은 면적입니다. 이 앞면적 말고 더 뒷면적도 넓게 있으니까 좀 이따 어, 드론 촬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지목은 전이고요. 용도지역은 자연녹지입니다. 아, 앞에 보시다시피 요양병원도 보이고 사 차선 도로에 어, 이동이 많은 차량도 보이실 거예요. 어, 여기의 관점은 두 가지예요. 어, 주변에 둘러보면은 어, 이 도로를 통과해서 사용하고 있는 어, 사업체가 한 두 곳 정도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앞쪽으로 통과해서 사천에서 들어가서 이 앞쪽, 어, 이 땅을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용도가 되면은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드론, 드론으로 상공에서 보면서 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여기가 아, 전남대 화순병원입니다. 암센터 병원으로 상당히 유명한 곳이고요. 아, 요양병원으로 상당히 좀 뭐랄까 이 앞쪽 요양병원 부지를 찾는 분들이 상당히 많고 지금 또 공사 중인 곳도 있습니다. 화순읍 외곽 지역이고요. 어, 화순읍 순환도로, 순환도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제 강덕지구라고 아파트 단지가 있고요. 그 외곽 쪽으로 사 차선 도로를 이어져 있습니다. 전대병원 근처 땅을 찾는 분들이 좀 상당히 많으셨어요. 지금 경기가 좀 안 좋으니까 조금 주춤한데, 어, 제가 보기에는 이 앞에 도로에서 연결만 되면은 접하고는 있지만은 또 사업, 어, 군청에서 허가를 해줘야 되는 문제거든요. 어, 인도를 사용하는 문제는 군청에서 허가를 해야 되는 문제니까 그거는 차후에 또 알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뒤쪽 도로도 또 있어요. 이 면적, 여기가 세 필지인데 뒤쪽 땅에 보면은 또 도로를 접하고 있어서 앞뒤로 어, 이동 가능한 그런 곳입니다. 전체적으로 앞에, 앞으로 정해, 어, 접하고만 있는 게 아니고 뒤쪽 땅도 도로도 접하고 있는 아주 어, 활용도는 상당히 좋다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매매 가격은 전대병원 정문 사거리 코너 땅을 기준으로 해서 분포가 되-, 아, 가격은 분포가 되어 있고요. 매매 가격은 다소 이제 뭐야, 아, 이 지역을 모르는 분들은 좀 비싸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은, 아, 상당히 좀, 어, 매매 가격이 좀 높은 그런 지역이라 볼 수가 있습니다. 화순 전대병원에서는 한 삼사백 미터 정도 떨어져 있고요. 어, 추천 용도는 전대병원이 있으니까 요양병원이 가장 적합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두 번째는 카페, 가든 이런 용도가 될 거고요. 좌측 보시면 사 차선 도로 있고 우측 보면은 농로가 붙어 있습니다. 아, 그리고 비닐하우스 앞까지가 우리의 토지입니다. 자세한 경계면은 전화 주시면은 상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전면이 아니고 후면도로 한번 촬영해 봤습니다. 보시다시피 여기가, 어, 농로 시멘트 포장도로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진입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 어, 사 차선 도로는 그렇게 넓진 않아요. 근데 후면도, 후면 토지가 훨씬 넓고, 아, 모양도 사각지고 효율성이 좋은 그런 토지입니다. 네, 정리하겠습니다. 여기는 전남 화순군 화순읍이고요. 아, 전대병원 삼사백 미터 떨어진 사 차선 도로 접하고 있는 토지입니다. 면적은 천구백육십삼 제곱이고요. 지목은 전 자연녹지입니다. 매매 가격은 삼백만 원입니다. 삼 점 삼 제곱당. 네, 어, 전대병원, 어, 근처 요양병원이나 식당, 가든, 카페 이런 토지 찾는 분들한테는 좋은 물건인 것 같습니다. 예, 자세한 내용은 전화 주시면 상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